네, 어서 오세요. 요즘 날개 돋친 듯 판매되는 화장지 방송 보여드리는데요. 자연쓰임 브랜드로 함께하겠습니다. 진효주입니다.
네, 함께하겠습니다. 박신혜입니다.
아, 워낙에 화장지 하나도 좀 까다롭게 선택하는 분들의 입을 통해서 입소문으로 이미 유명한 브랜드죠.
네. 그쵸?
자연쓰임 아마 시중에서도 많은 분들 보셔서 아실 텐데 34년간 화장지만을 만들어온 외길을 걸어온 화장지 전문 브랜드 자연쓰임입니다.
네.
근데 저희 오늘 홈쇼핑과 브랜드 제조사 직거래예요.
그럼요.
직거래이면 여러분 얼마나 합리적인 금액에 살 수 있는지 알고 계시죠? 직거래하는 곳 따로 찾아가서 혹은 그 날짜 기다렸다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 꼭 함께 하시고 24롤이 아니라 무려 30롤입니다.
네.
자, 30롤이에요. 30롤을 가져가시는데도 3만 원대가 아닌 28,710원.
너무 좋아요.
30롤짜리 3팩을 28,710원이면 90롤을 가져가시는데 28,710원에 적립금 또 돌려드리는 시간 2,871원 빼시면 2만 원 중반대에 90롤을 가져가시는 거고요.
네.
이건 뭔가요?
맞아요. 오늘 구성 자체가 좋은데 조건까지도 좋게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우, 좋습니다.
미용 티슈 24박스가 들어있거든요. 이거 경품 추첨을 통해서 1분에 1명꼴로 드릴 테니까 지금 시간 안에 들어오시기 바랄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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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러분 한 박스 통으로, 이 안에서 꺼내서 몇 개만이 아니라 한 박스 통으로 경품으로 준비했어요.
네. 아니죠.
1분당 한 명꼴로 계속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계속해서 받으실 수 있고 단 이 조건은 방송에서만 4월 딱 한 번밖에 없는 시간이니까 다음으로 미루시면 이렇게 못 가져가세요.
네. 안 돼요. 네.
정말 통 크게 쏘죠? 보통은 왜 우리가 마트 가셔서 이렇게 미용 티슈 그냥 샘플로 한 팩만 붙어 있어도 그거 선택하십니다.
네. 너무 좋죠.
그거 선택하시는데 한 박스 채로 드려요. 한 박스 채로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
다 드려요.
하지만 방송에 오셔야만 가능하고요.
응.
오늘 금액 보시면서 어머 2만 원대 이 많은 90롤을 자, 저희 금액 보시고 24롤 혹은 27개 롤 들어있는 거 아닌가요? 물어보시는데요.
응.
30개 롤이에요.
꽉 채웠어요.
위에 한 줄이 더 있습니다. 무려 위에 한 줄이 더 있는 30롤, 30롤짜리 가져가시는데도 2만 원대 만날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보통 30롤이면 한 팩, 그리고 이어지는 두 팩에서 끝나야죠.
응. 네. 두 팩.
단품가를 제각각 아시는 분들은 혹은 오프라인에서 아니면 마트 통해서 자연쓰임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이 정도면 끝나야 되는데 근데 저희는 한 팩 더해서 무려 3팩.
네. 네.
자, 90롤을 만나시는데도 28,710원에 적립금은 적립금대로 또 돌려드려요.
와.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요. 자, 좋습니다.
아, 지금 시간 안에 들어오셔야 하는 이유가요.
예.
1분에 1명꼴로 저희가 추첨을 할 거예요.
예.
미용 티슈 뭐 몇 개 드리는 거 아니고요.
대단해요. 네.
24개의 찬스가 열려 있으니까 오늘 시간도 짧거든요. 시간 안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그냥 박스채 드려요. 한 박스채 드립니다.
아, 통 크죠? <laughs>
한 박스채 경품 찬스로 1분당 한 명꼴로 지금 계속해서 받아가고 있는 시간이니까 미용 티슈도 필요하시고 롤 티슈 당연히 있어야 되고 내가 따로 돈 주고 사는 구성으로 오늘 방송에 함께 하셔서 주인공 돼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요거예요.
우리 화장지만을 34년간 만들어온 브랜드이다 보니까 요 보들보들 탄탄함, 요 탄탄한 부드러움이 너무 좋았고요.
네.
또 하나 롤 쫙 풀어서 보여드리면 저 이거 만지면서 와, 이게 미용 티슈야 아니면 롤 티슈야 느껴질 정도로 이 피부에 닿는 촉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laughs> 부드럽죠.
우리 아이들 입도 닦아줘요. 엉덩이도 닦아요.
네.
자, 그러다 보니 품질력 따져보실 수밖에 없는데 우리 자연쓰임의 브랜드를 깐깐한 분들이 인정해 주시는 이유가 수십억 하는 이태리 수입 바로 그 기구를 다 이용해서 바로 그 기계로 짜내다 보니까 톡톡톡 떨어지는 요 느낌도 굉장히 마음에 든다 하실 거고요.
당연하죠. 네. 아우, 깔끔해요. 네.
엠보 처리라든지 균일한 패턴이라든지 쓰시면서 우리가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바로 그 부분들을 너무 잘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직접 닦죠.
그쵸.
아이들 입도 닦죠.
너무 중요해요.
보이지 않는 부분도 체크하시죠.
네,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받은 화장지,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화장지 만나보시는 거고요. 거기다가 또 걱정되시는 형광증백제나 색향, 포름알데히드까지 빼드렸으니까 내가 좀 예민한 부위를 닦는다고 해도 좀 편안하게 써보실 수 있는 대왕 화장지입니다.
네. 어우, 좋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자, 30롤이에요. 27m짜리 30롤 들어있는 거 한 팩, 이어집니다. 두 팩.
두 팩.
자, 시중에서 자연쓰임 브랜드 어느 정도 금액에 보셨죠? 근데 우리는 일반 라인 아닌 프리미엄 라인을 한 팩 더해서 하나, 둘, 세 팩.
네.
그러면 30롤, 60롤, 90롤을 가져가시는데도 28,710원에 만나시고, 자, 그리고 박스채 드립니다.
이 조건은요, 4월 단 한 번 조건으로 보여드려요. 미용 티슈 한 박스 24개가 들어있거든요.
네.
24개를 받아볼 수 있는 찬스가 지금 30여 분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네. 와우.
이 가격에, 이 조건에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그럼요. 시간 33분 저희 1시간도 채 준비 못했고 벌써 많은 분들 대기하시는데 좋습니다.
네.
자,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딱 한 번밖에 없는 기회입니다. 저희 최종 혜택가가 여러분 90롤, 30롤짜리 하나, 둘, 세 팩을 댁에서 편안하게 배송까지 받아보시는데도 28,710원에 만나시고 적립금 또 돌려드려요.
네. 좋아요.
자, 이 금액이 나올 수 있었던 건 제조사 직거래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경품 찬스 1분당 한 명꼴로 어떤 거 드리느냐.
<laughs> 너무너무 필요하셨던 거.
묵직하게 작은 거 한두 개 드려도 좋을 판에 이거 한 박스 통째로 드려요.
한 박스 다 드려요.
한 박스 통째로 드립니다.
네.
1분당 한 명꼴로 미용 티슈 한 박스 통째로 드리지만 두 번은 안 되고 4월에 딱 한 번 있는 시간 방송에만 가능합니다.
네.
지금 들어오셔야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줄 서지 마세요. 모바일 앱으로 빠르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대 아직도 그대로인가요? 아직도 날 용서 못하나요? 내가 준 그 상처가 아직도 아물질 않았나요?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을 내
네, 첫 설명 끝내기 전에 200세트 벌써 판매가 됐고요.
아,
지금도 많은 분들 줄 서면서까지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브랜드 정말 많아요. 특히 화장지 브랜드, 이거저거 요거 그거 정말 많은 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많죠. 네네.
근데 자연쓰임은 우리 깐깐한 주부님들의 입을 통해서 더 유명한 게 바로 이 자연쓰임 브랜드, 마트 가셔서 이미 많은 분들 보셨을 겁니다.
네.
이 품질력 좋은 우리 티슈 찾으시는 분들 암암리에 입소문 쫙 탄 게 바로 이 자연쓰임인데 그 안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을 오늘 저희 홈앤쇼핑에서 제조사 직거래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금액대로 선보여요.
아, 그럼요. 맞아요. 정말 보고도 믿기 힘든 가격으로 가져가시는 건데 벌써 300세트 판매 돌파됐고요. 한 장 한 장을 보시더라도 도톰하게 3겹짜리 화장지 만나시는 거고 흡수력도 좋죠.
네.
내가 우리 아이 닦아주기에도 너무 괜찮은 화장지거든요.
네.
품질까지 인정받은 기업에서 만든 화장지입니다.
네네.
오늘 3팩 가져가시는데 앱으로 들어오시면 28,710원.
네.
한 팩당 가격이 10,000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끝내주죠, 끝내주죠. 지금 저희의 표현으로는 정말 빵 터졌습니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와. <laughs>
요즘 왜 화장지 방송 브랜드를 뭐 막론하고 틀었다 하면 시간도 다 채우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잘 나가죠. 맞아요.
자, 오늘 이 자연쓰임 브랜드, 어머? 홈쇼핑에서 자연쓰임 브랜드를 하네? 저희도 오늘 첫 선보이는 시간인데 진짜 과감하게 가지고 가죠.
네.
자연쓰임 브랜드 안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을 그것도 90롤, 30롤짜리 하나, 둘, 세 팩을 받으시는데 2만 원대인 건 여러분 비교해 보셔도, 그리고 이 브랜드 저 브랜드 다 비교해 보셔도 어지간해서는 이렇게는 못 보세요.
네. 아우, 맞아요. 저희 자신 있게 선보여 드리고요. 지금 500세트 판매 돌파됐습니다. 30분 안에 들어오셔야지 지금 1분당 한 명꼴로 경품 추첨까지 미용 티슈 24박스까지 드리니까 이 시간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네. 아마 품질을 따져보시면 아실 겁니다. 피부 저자극 테스트 다 마쳤어요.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사용할 거니까 온 가족 같이 쓰실 거죠? 형광증백제 없어요.
없어요.
인쇄 없죠. 향 없죠.
네.
포름알데히드 걱정됐던 부분 싹 뺐기 때문에 아이들 위해 쓰는 티슈로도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티슈로도 우리 아이들 약한 엉덩이 닦아주는 티슈 좋습니다.
아우.
자, 근데 오늘 함께 하시면은 우리 90롤을 28,710원에 만나시는 것도 비교 꼭 한번 해보셔야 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통 크게 싸요.
아우. 해보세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는 처음 봤어요, 진짜.
와, 전 정말 너무 깜짝 놀랐어요. 24개나 드린다고요? 그리고 이 팩을 뭐 미용 티슈를 보시더라도 미용 티슈도 3겹짜리로 맞춰드렸고요. 굉장히 패키지가 너무 예쁘잖아요.
네.
들어와 보세요.
한 박스 통째로 드려요.
어우, 통 커요.
한 박스 통째로 드립니다.
네.
1분당 한 명꼴로 지금 계속해서 받아가고 계세요. 어차피 사용하는 티슈, 롤티슈 자연쓰임을 써보시고 어차피 사용하는 미용 티슈 경품으로 1분당 한 박스씩 계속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와. 네.
마트에 장 보러 가기도 쉽지 않으시죠? 댁까지 무료 배송 다 해드릴 테니까 기분 좋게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보시면서 들어오세요. 두 번의 기회도 없습니다. 4월에 딱 한 번 있는 시간 방송에 오셔야만 가능합니다.
이러지 마요. 베이비 그대는 몰라요. 내 맘을 아직도 그대는 몰라요. 멈추지 마요. 이제 시간이 없어요. 자꾸만 커지는 내 마음을 그댄 모르죠. 하루에도 수백 번 네 생각에 모를 걸 어쩜 이렇게도 내 맘 모르니. 하는 수 없지 뭐 내가 고백해. 한 발 다가가면 두 발 멀어지지만 조금 더 가까이.
와, 정말 대단하네요.
와, 너무 빨라요.
자, 700세트입니다. <laughs> 벌써 700세트.
<laughs>
지금 설명 딱 한 번 끝냈는데 벌써 700세트 가져가셨고요.
와.
자, 이러니 요즘 화장지 방송 정말 브랜드마다 시간도 더 채우지 못하고 매진되는 경우 너무 많습니다.
맞아요. 네.
자, 자연쓰임 브랜드를 어머, 홈쇼핑에서 저 브랜드를 해? 저희도 놀랐어요. 이 콧대 높은 자연쓰임 브랜드 34년 동안 화장지만을 전문적으로 만들어온 이 외길을 걸어온 아마 이 품질력 보시면 많은 분들 비싸도 난 자연쓰임만 씁니다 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네. 많죠.
자, 오늘 저희 제조사 직거래로 하나, 둘, 세 팩.
네.
세 팩을 2만 원대 보여드립니다라고 하니까 한 팩당 24개 롤 들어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네.
30롤입니다. 한 팩당 30롤 들어있으니까 세 팩이면 30롤, 60롤, 90롤, 90롤을 가져가시는데도 2만 원대로 판매되는 화장지 보셨어요?
오. 와, 너무 괜찮아요.
근데 이 또한도 자연 쓰임이에요.
맞아요. 앱으로 들어오시면 28,710원에 가져가시면서 한 번 더 적립금까지 쌓아드리죠.
네.
그리고 지금 추첨하고 있잖아요. 미용 티슈 24개. 이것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으니까 27분 안에 들어오시고요.
네.
지금 화장지 3팩을 고객님께서 들고 오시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네.
집 앞까지 무료로 배송해드리겠습니다.
그럼요. 하지만 딱 한 번밖에 없는 시간입니다. 저희 3월에 단 한 번 조건으로 선보이고 있는 시간이고요.
네. 네.
방송에 오셔야만 이 조건 누리실 수 있는데 저희 지금 상황이 콜센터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아.
너무 많은 분들 대기하셔서 지금 이대로 여러분 줄 서시면 모르겠어요.
네네.
<laughs> 이대로 줄 서시면 정말 저희 방송 때마다 요즘 화장실 브랜드가 시간 다 못 채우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자, 여러분 뒤에 줄 서지 마세요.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랬어요.
앞으로 오셔야 됩니다. 모바일 앱을 이용하시든 아니면 자동 주문 번호도 활짝 열려있으니 들어오시고요. 저기 경품차스 저거 뭔가요? 우리 <laughs> 박스채 드려요. 저거 쪼개서 24개인데 미용티슈 광티슈 24개인데 쪼개서 24분 드리는 게 아니라 아예 24개를 한 분께 한 박스 채로 보내드립니다.
네네.
1분당 한 명꼴로 한 박스, 한 박스, 한 박스, 한 박스, 한 박스 지금 계속해서 보내드리지만 방송에 오셔야만 해당이 되고 4월에 딱 한 번밖에 없는 시간 26분이에요.
와. 네.
줄 서시면 안 됩니다. 모바일 앱 이용하셔서 앞으로 오셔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사랑한다는 말은 더 달콤하게 이 밤이 지나면 잊어버리지 마. 그댈 보는 내 모습이 초라해지지 않게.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에 있고 그대 눈 속에 내가 가득해. 이 세상 모든 것이 변한다고 해도 나를 놓지 마. 맑은 아침의 햇살이 날 조용히 두드릴 때 그대.
네, 저희 제조사 직거래로 우리 고객분들 만나 뵙고 있는 시간입니다.
네.
방송 시작하고 설명 딱 한 번 끝냈고요. 시간 많이 지나지도 않았어요. 10여 분 정도 딱 지났는데 벌써 1000세트 판매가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gasps> 와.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 브랜드를 넘나들면 이 화장지 방송 보여드렸다면 시간도 못 채우고 매진 매진 완판 완판, 정말 시간 한번 언제 채워보나.
<laughs> 네.
<laughs> 이게 요즘 저희 화장지 방송의 상황이에요. 현 상황입니다.
맞아요.
자, 오늘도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자연쓰임 화장지 아마 TV 채널 통해서 처음 보셨죠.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자연쓰임 브랜드 우리 고객분들께 선보일 수 있을지 몰랐습니다. 아마 마트나 시중에서 많은 분들 보셨을 거예요. 우리 어린아이 태어나면 그때 유명한 브랜드가 있고요. 더욱이 화장지 쓰시는 분들 중에서도 피부에 예민한 분들이 찾으시는 브랜드가 있죠.
맞아요.
그분들 입소문을 통해 이미 유명한 자연쓰임의 브랜드를 오늘 홈앤쇼핑에서 직거래로, 제조사 직거래로 보여드렸다 보니까 이 금액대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너무 좋죠?
2만 원대 보시면서 세 팩이라고 하니까 세 팩이라고 말씀드리니까 24롤짜리 세 팩이구나.
네.
아, 그래서 2만 원대구나. 아니에요. 그럼 27개 롤 들어가 있는 건가 보구나.
아니에요, 저희.
아닙니다.
아니에요.
무려 30개 롤짜리를 이용해서 30개예요.
<laughs> 네?
한 팩에 30개. 자, 한 팩당 30개씩 들어가 있는 게 지금 몇 팩이냐? 요거 하나하나 보셔야 돼요.
네. 지금 한 팩 가죠? 두 팩, 여기서 끝나도 괜찮아요.
그럼 60롤.
그런데 저희 한 팩 더 드려서 90롤을 고객님들께 보내드리는데 가격이요, 보셨죠?
네. 오, 네.
28,000원대에 함께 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근데 보통 여러분 여기에다 이렇게 미용 티슈 하나 딱 붙어 있으면 없는 거 말고 있는 거 선택하시죠? 자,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은 무려 24개, 요거 쪼개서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 박스채.
그렇죠. 아니에요. 저희 박스채 총 24박스를요, 24개를요, 1분당 한 명 걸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호우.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 23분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끝내줍니다. 아니, 화장지 방송을 이 브랜드, 저 브랜드, 요 브랜드, 그 브랜드 그렇게 해드렸지만 저는 박스채 드리는 거 정말 개인적으로 처음 봤어요.
네. 아우, 저도 처음 봤어요.
이것도 1분당 한 명꼴로 박스채 경품 드립니다. 자, 요거예요, 여러분. 품질력이 얼마나 좋은지 전 처음에 이거 싹 만지고 눈 감고 싹 만지면서 이게 롤티슈야, 미용 티슈야.
미용실이야.
이러니 피부 때문에 까다로운 분들이 아름아름 선택한다는 게 바로 요 자연쓰임 브랜드 아니었나 싶고요.
응.
이 패턴 이렇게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태리에서 수십억짜리 기계를 수입해 옵니다. 굳이 그 비싼 기계를 사용하는 이유가 패턴 균일해요. 엠버 확실하게 처리돼 있어요. 하나하나 끊어 쓰실 때마다 똑똑 떨어지는 요 느낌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믿고 쓴다고 하는 게 바로 이 자연쓰임 브랜드입니다.
아우, 깔끔해요. 네.
그리고 이건 여러분 우리 피부에 닿아요. 아가들 입도 닦아줘요.
닿죠?
엉덩이도 닦아줘요. 속속들이 체크해 보셔야겠죠.
믿으실 수 있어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받은 믿을 수 있는 화장지, 안심할 수 있는 화장지를 만나시는 거고요.
네.
거기다가 색, 형광증백제, 뭐 향, 포름알데히드까지 빠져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 정말 예민한 부위 닦아주시기에도 편안하실 거예요.
네. 네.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벌써요? <laughs>
1200세트. 저희가 물량이 여유롭지 못해서 보통 방송 보시면 1시간 60분 기준으로 보시잖아요. 저희 오늘 딱 40분 준비했습니다.
네. 짧아요.
방송도 1시간 준비할 만큼의 물량이 안 돼요. 자, 40분 짧게 보여드리는 시간 빠르게 들어오시고 대신 직거래입니다. 저희 제조사 직거래로 30롤짜리 한 팩, 그리고 이어지는 두 팩이면 60롤, 여기 한 팩 더면 90롤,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자, 시간 21분 안에 들어오시면
네. 꽉 채웠죠? 아, 이 조건 단 한 번, 4월에 단 한 번 조건으로 보여드려요. 미용 티슈 경품으로 열려 있거든요.
네.
정말 통 크죠? 24개를 한 분 한 분께 보내드릴 건데 1분당 한 명꼴로 저희가 추첨하고 있으니까 21분 안에 들어오시고요.
네. 네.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쵸. 박스채 보여드릴까요? 저희 여러분 요거 쪼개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아예 보셨죠?
이걸 아예
미용 티슈 아예 이 박스. 이거 롤티슈 아니라 그냥 미용 티슈 박스예요.
네.
박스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오늘 경품 찬스로 준비했습니다.
네.
1분당 한 명꼴로 한 박스, 한 박스, 한 박스 다 받아가시는 거예요. 1분당 한 명꼴로 경품으로. 하지만 4월에 딱 한 번밖에 없는 기회고요. 시간 21분 남았습니다. 제조사 직거래이기 때문에 가능한 조건으로 선보일 수 있었어요. 아마 시중에 마트에 다니시면서 자연쓰임 브랜드의 가격대를 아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 금액대가 나올 수 있어? 자, 그래서 4월에 딱 한 번밖에 없는 조건이니까 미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여성기업이 만든 100% 천연 펄프. 자연쓰임 화장지는 피부 자극 테스트 다 마쳤으니까요.
네.
우리는 딸내미 너무 예민해요. 어린 아가 키워요. 요거 한번 써보세요.
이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자연쓰임 화장지를 3팩 가져가시는데 28,000원대에 함께 하시면서 총 40명 추첨을 할 거예요. 자연쓰임 미용 티슈 24개를 한 분께, 1분당 한 분께 드릴 거니까 시간 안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순간만 있는 거야. 난 주인공인 거야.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 쇼. 룰은 없는 거야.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나 할 수 있을 거야. 언제까지나. 내 주위를 스쳐간 그
누군가 말했지 우리네 화려한 인생엔 일막의 쇼와 같다고. 커튼이 내려진 텅 빈 무대 뒤편엔 오늘도 또 하루를 사는 내가 있는 거야.
화장지라는 게요. 워낙에 부피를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한 팩, 두 팩만 사도 정말로 당장 사야 되는 다른 필요한 것들을 못 사고 그냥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네. 못 사요. 무겁죠.
이게 부피 많이 차지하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 요즘 뭐 외출하셔갖고 마트 가시는 것도 조심스럽다 하시죠? 저희가 댁까지 안전하게 배송까지 맞춰드리니까 이럴 때 합리적인 금액에 만나보시고 편안하게 댁에서 탁 배송받아보시고 이럴 때 홈쇼핑 마음껏 이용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런데 그저 그런 화장지 가져가시는 게 아니고요.
네.
34년 역사와 전통을 가진 화장지 전문 기업에서 만든 자연쓰임을 가져가시는데 오늘 구성 자체가 너무 괜찮은 게 90롤 가져가시면서 앱으로 들어오시면 28,710원 너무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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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알아보시고 1,600분이 벌써 이미 가져가셨습니다.
어우, 말도 안 돼, 진짜. 그쵸. 자연쓰임은 여러분, 우리 깐깐한 엄마들의 입소문을 통해 더 유명해진 브랜드죠.
네.
저도 이제 아이 딱 태어났을 때 예전에 듣도 보도 못했던 브랜드, 막, 아우, 애 키울 때 기저귀는 요 브랜드야. 애 로션은 요거야. 아이 뭐 피부 때문에 힘들어? 그럼 이거 써봐. 엄마들 입소문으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들이 있는 것처럼.
<laughs> 네.
자, 자연쓰임은 피부에 예민한 우리 엄마들이 워낙에 잘 알고 있는 브랜드가 자연쓰임입니다. 아마 시중 마트 가셔서 가격대 이렇게 보시고는, 아, 그래, 자연쓰임 이거 하나 살까? 하셨을 거예요. 근데 자연쓰임 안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을 저희 홈앤쇼핑에서 우리 고객분들께 보여드리는데 원래대로 가격이 좀 더 나가야 되지만 제조사 직거래로 무려 90롤을 만나시는데도 28,710원.
맞아요. 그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90롤이에요. 보통 2만 원대면 앞에 9자 90롤까지 갈 수가 없죠. 근데 저희는 30롤짜리 3팩 90롤을 28,710원에 만나시고 여기에서만 끝나도 좋은데 깜짝 놀랐습니다.
응? 네. 그럼요. 저도 너무 놀란 게 미용 티슈 24개를 지금 1분당 한 명꼴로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미용 티슈 뭐 8개 드려도 너무 좋은데 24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아예 한 박스 통째로 24개 들어있는 한 박스 통째로 보내드리니까 시간 17분 남았어요.
<laughs> 네.
이것도 판매되는 그 본품 그대로입니다. 샘플 작은 거 보내.